예, 왔습니다. 첫수 시작했습니다. 첫수.
꼬낙꼬낙꼬낙 날씨도 좋고 물때도 좋은데 오늘도 어김없이 꽝치고 고생만 하고 하지만 난 프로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KOREA 낚시 코락입니다. 오늘이 11월 16일 일요일 주말 저녁입니다. 한 5시부터 이제 문어 낚시를 나가려고 동해 쪽에서 문어가 또 터졌다고 이런 선장님한테 정보를 듣고 오늘 또 문어배를 또 타게 됐습니다. 아직 시간은 일러요. 오늘 한 8팀 정도가 탄다는 걸로 얘기 들었어요. 선장님한테 8팀 정도가 탄다는 걸 얘기 들었고, 주말에는 5시 후에 출항을 해서 좀 일찍 들어오는 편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너무 늦저녁까지는 문어가 이렇게 잡히지 않고 초저녁 타임 때, 요때가 피크 타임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맘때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KOREA 낚시 이따가 출항하고, 포인트 장소 도착하고 나서 그때부터 다시 한번 영상을 연결해서 그때부터 열심히 잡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지금 너울이 너무 세요. 거센 파도를 일단 헤쳐갖고 포인트 장소를 일단 1차 포인트 장소를 도착을 했는데, 와, 이거 움직이는 거라. 꼭 안전하게 조끼를 입으시고 구명조끼를 입으시고 작업을 이제 뭐 낚시를 하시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불어서 일단 얼굴 좀 가릴게요. 지금 일단은 시작이니까 바로 문어 사냥을 가보겠습니다. 고고고.
KOREA 낚시TV 구독, 좋아요.
원래는 오늘이 풀치 낚시를 가려고 그랬었는데 풀치 낚시가 이제 취소가 됐어요. 풀치가 다 빠졌대요. 그래갖고 굳이 가갖고 풀치를 할 이유가 없잖아요. 풀치를 할 이유가 없어갖고, 오, 봤다 바닥. 그래서 그냥 오늘은 그냥 이렇게 동네에 문어 낚시로 그냥 나왔습니다. 문어 낚시를 나왔고, 요새 삼치가 외항에서는 좀 움직이는데 사이즈가 이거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갖고 삼치 낚시는 포기하고 문어 낚시로 오게 된 겁니다. 뒷자리라 울렁거리는 게 싸나워. 중간짜리가 일단 짱이야. <laughs> 아, 이 파도에 이 너울에 내가 왜 문어 낚시를 온다 그랬을까? <laughs> 왔어? 왔어? 왔어?
노을 때문에 온지도 몰랐죠.
왔어?
예, 왔습니다. 첫수 시작했습니다. 첫수. 일단 두 번째 포인트 이동했고, 일단 선빵은 제가 먼저 매겼으니까 또 우리 이제 조사님들이 또 잡아야 되겠죠. 문어가 근데 사이즈가 너무 좋아. 확실하게 문어 사이즈가 너무 좋아. 야, 이걸 바닥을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도 모르겠다. 오늘 같은 날은 선장님이 진짜 운전하기 제일 힘든 날이에요. 제일 힘들고, 이렇게 너울이 심해버리면 조류 잡기가 너무 애매해. 야, 너울 때문에 오늘 진짜 너울과 정쟁. 야, 이거 뭐 문어와 전쟁이 아니라 너울과 전쟁이네. 왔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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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후후후후후. 왔어. 한 수 더. 우후후후후. 우이, 야, 오줌 뱉지 마. 침 뱉고 그래, 어디서. 어? 내 문어 탈출했어.
뚜껑 안 닫으면 다 탈출해.
아니, 닫아놨는데 탈출했어.
잠가야 돼.
잠궈야 되겠다, 진짜. 와.
열더라.
왔죠? 어이구, 또 왔습니다. 왔죠? 왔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땡기 다 찢어진 거예요.
아, 그래요? 멀미는 안 나는데 배고파서 먹어야겠다. <laughs> 히트.
제일 붙을래. 제일 붙을래, 제일 붙을래.
붙을라. 붙을라. 왔습니다. 또 한 마리. 어휴, 힘들어, 잡기.
아빠, 나 문어 잡으러 올 때마다 이런 건 알지?
히트. 또 왔죠잉?
이거
오늘은 날씨도 좋고 파도도 좋고 바람도 좋아.
야, 여보, 우리 신랑, 우리 신랑도 안 만나면 된다.
모두 열심히 하시죠.
야, 오늘 일찍 마무리를 짓고 이제 들어갑니다.
희망의 쿨러 준비된 노래 많이 기대 열심히 적중해.
뭐 답이 없네요. 오늘 뭐 문어가 딴 때보다 많이 안 나온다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빨리 접고 철수를 합니다.
시간은 흘러가 우리 마음은 아파 쿨러도 텅텅 모두 지쳐서 메탈 붕괴.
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해서 재밌게 한번 또
우리는 고기 장비 정리해 희망은 절망 오늘도 개망함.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만 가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시작할 때 물정이 좋아. 상황이 좋을 줄 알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천천히 정리하시고 입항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일찍 들어올 때도 있구나.
고생하셨습니다. 냉냉냉 수세 뻘뻘뻘뻘 짝짝짝 쩔 허탈한 굴러 맘의 상처 무거운 발걸음 오늘도 개망함.
예?